사람으로 은혜를 한번 나눠볼게요. 자, 우리가 거듭난다는 말은 뭐예요? 자, 첫 번째는 어머니 뱃속에서 한번 태어나는 거죠. 자, 두 번째는
믿음으로 거듭난
자, 성령으로 태어나는 거를 이제 두 번째 거듭난다 그래요. 실로 너희에게 너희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그랬어요.
아멘.
자, 거듭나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했는데 그 이유가 뭐냐 이거예요. 그 이유가 거듭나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 자녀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야 거듭난 건데 거듭나지 못했으니까 하나님 자녀가 아니에요. 아멘?
아멘.
아멘. 자, 그러면 그분들은 뭐냐? 마귀의 자녀다 이 말이에요. 마귀의 자녀. 자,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볼 수가 있어요? 거듭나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못 들어가는 거예요. 왜? 왜? 마귀의 자식이 어떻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냐 이 말이에요. 그죠? 거듭났어야, 하나님 자녀가 되었어야 그 사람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이거예요. 아멘?
아멘.
그런데 참 안타까운 것은 평생 교회를 다녔는데 거듭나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자, 그걸 보면서 얼마나 안타까운지 몰라요. 열 처녀의 비유를 보면 미련한 다섯 처녀들이 기름을 준비하지 않고 불도 오지 않는 빈등만 들고 평생 교회를 왔다 갔다 해요. 세상에, 자, 막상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예수님이 딱 오니까 내가 아는 척 했어. 예수님이 뭐라 해요? 난 너 모른다. 너는 나와 상관이 없다. 얼마나 기가 차요, 기가 차. 아니, 평생 교회를 다니면서 평생 교회를 다닌다고 하는데 목사라고 거듭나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면 내가 헌금을 잘하는데 헌금 잘한다고 거듭나는 것도 아니다 이거예요. 그럼 나는 교회 와서 봉사도 잘하는데 그럼 거듭나냐? 자, 그렇게 한다고 해서 거듭나는 게 아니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그걸로 행함으로써 구원받는 게 아닌데, 자, 그러면 우리가 속지 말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죠?
아멘.
자, 그러면 그 사람이 거듭나지 못했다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알 수가 있냐? 자, 성경을 통해서 자, 아주 쉽게 제가 알려드릴게요. 요한일서 3장 10절 말씀에 보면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니라고 했어요. 자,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자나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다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가 됐냐, 마귀의 자녀가 됐냐, 그걸 어떻게 알아요? 형제에게나 남에게 불의한 짓을 해. 나쁜 짓을 했다 이 말이에요. 못된 인간이죠, 그죠? 근데 남을 괴롭혀. 아주 괴롭히는 사람 있어요. 짓궂은 사람이 있죠, 그죠? 자, 불의한 짓을 많이 해요. 또 사람을 사랑하지도 않아. 자, 이 사람들이 하나님에 속한 자녀가 아니다. 그러면 어디에 속한 사람이랬어요?
마귀.
마귀에 속한 사람이랬어요. 요한일서 3장 14절 말씀은 형제를 사랑함으로써 사망에서 옮겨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사랑하지 않는 자는 사랑에 머물러 있느니라 라고 했어요. 어디에 머물러 있다고요?
사랑에.
사망에.
사망.
사랑하지 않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다 그랬어요. 그 형제들을 사랑할 줄 몰라. 누가? 마귀의 자녀들이. 이 사람은 아직 사망 가운데 있는데 더군다나 형제를 미워해요. 뭐예요? 사랑하지 않으니까. 요한일서 3장 15절 말씀 보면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이랬어요. 야, 살인하는 자. 이제는 죽는 것까지 나와요. 그죠? 자, 여러분, 가인이 동생을 왜 죽였어요?
시기.
미웠어.
시기 재산.
미움. 마음에 미움이 들어와갖고. 자, 그렇기 때문에 거듭나지 못한 사람의 특징이 뭐냐? 사람이 악하다 이 말이에요. 악해. 평생은 참 좋은 것 같은데 자기하고 가까운 사람은 다 좋게 지내는 것 같은데 어떤 계기만 되면 딱 어떻게 해요? 360도는 그 자리에 오니까 180도 돌변하는 거예요.
와, 얼마나 악한지 본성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죠? 자, 거듭나는 자가 아니라는 걸 딱 그 자리에서 어떻게 해요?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자, 가인이 이렇게 악해요. 왜냐? 마귀의 자녀니까. 자, 그래서 가인이 같이 하지 말라는 거. 악한 자가 속하여 자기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행위로 죽였어요? 악하니까. 아우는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아우의 행하는 의로움이라 이랬어요. 참 고약한 이야기다, 그죠? 인간이 세상에 어디서 거듭나지 못한 사람들은 다 누구의 자손이다?
마귀.
가인의 후손이라 라고 보면 돼요. 거듭나지 못한 사람은 누구의 자손이다?
마귀.
가인의 후손이라 라고 보면 돼요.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이걸 아셔야 돼요. 자, 인간이 악해. 그죠? 악해. 그 악함이 항상 잠재되어 있어요. 언제 폭발할 줄 몰라. 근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주님의 교회에서는 안 그런 줄 이제 믿어요. 자, 근데 다른 교회는 죽으라고 싸워. 장로나 목사나 그냥 말할 필요가 없어. 근데 우리 주님의 교회는 거듭났으니까 서로 서로 뭘 해준다?
사랑한다.
사랑해주고 축복을 해줘요. 그러니까 옆에 분 보고 인사 한번 해볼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자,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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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질 노릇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줄 몰라요. 근데 세상이 그렇게 악해요. 왜? 가인들의 후손이지만. 근데 미안하지만 거듭나지 못한 사람은 마태복음 5장 44절에 뭐라고 이야기하냐? 너희는 원수를 사랑해라 라고 했어요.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뭐해라? 기도해라. 자, 그럼 나를 미워하는 사람을 위해서 뭐해라? 기도해라. 기도. 이와 같이 하면 하나님 아들이 되리라 라고 했어요. 아멘? 아멘. 자, 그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지 안 되는지 자, 알려고 하면 그 형제 원수를 사랑하는지 안 하는지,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기도하는지 안 하는지 보면 안다고 했어요. 그죠?
네.
자, 누가 이야기했어요? 예수님이. 자, 그 예수님이 그랬는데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 있으면 뭐 해라? 기도해라. 자, 로마서 12장 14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뭐라 했어요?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뭐 해라? 축복해라.
나를 미워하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너희를 박해하는 사람을 위해서 뭐해라? 축복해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라고 했어요. 자, 이렇게 되어야 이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까? 아멘. 자, 이런 사람들을 거듭난 사람이라 그래요. 자, 그러면 거듭났다는 보장이 어디 있냐 이거예요. 자, 그거는 자, 로마서 12장 17절에 보면 아무에게도 악을 갚지 말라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모든 사람한테 선한 일을 도모해라 이랬어요. 자, 18절 말씀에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뭐해라? 화목해라.
아멘.
모든 사람과 뭐해라?
화목해라.
화목해라. 자, 19절 말씀에는 자, 원수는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자, 원수를 갚는 것이 누구에 있어요? 하늘에 있대요. 하늘에.
아멘. 하나님.
자, 원수를 갚으리라 라고 했어요. 누가?
예수님.
예수님께서 갚아준대.
아멘.
그래서 우리는 원수를 어떻게 해라? 사랑해라. 자, 20절에 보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을 것을 주고 목마르거든 마실 것을 주라 이랬어요.
아멘.
누가? 예수님이.
아멘.
자, 그래서 이제 21절 말씀에 보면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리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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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선으로 뭐를 이긴다? 악을 이긴다. 그래서 악에게 지면 안 돼요. 자, 이게 거듭난 자의 모습이에요. 사실 우리가 이대로 살기는 정말 어려워요. 그죠? 왜? 우리가 사람인지라, 악한지라. 그래도 어렵지만은 우리는 누구든지 다 사랑하고 축복하고 그렇게 해야 돼요.
아멘. 아멘.
자, 거듭나지 못한 사람은 성경에 있는 말씀 중에 성경이 없네. 자, 성경에 있는 말씀을 믿질 않아요. 왜? 믿어지지가 않으니까. 그 이유가 뭐냐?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있다 없다? 없어요. 우리가 전자제품을 딱 사면 전자제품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 자, 사용설명서가 있어.
아멘.
자, 사람이 태어났는데 내가 살아가는 방법을 뭐가 있어요?
드릴까요?
아니야, 이제 안 줘도 돼요. 우리가 살아가는 방법이 어디에 있어요?
출처.
성경에 있어, 성경에. 나의 사용설명서는 어디에 있다?
성경.
성경 안에 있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라는 걸 거듭나지 않는 사람은 알아요, 몰라요? 잘 몰라. 자, 이런 일이 다 있어도, 자, 거듭나지 못한 사람은 의심을 하는 거예요. 자, 거듭나지 못한 사람은 그 안에 성령님이 계시지 않으니까 하나님을 똑바로 알 수도 없고 믿어지지 않는 거예요. 자, 그러나 거듭난 사람은 내 몸이 성전이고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니까 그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정말 정말 살아계신 분이고 하나님만 생각하면 어떻게 해요?
아멘. 아멘. 아멘.
내 첫사랑에 눈물이 나는 거야. 아멘?
아멘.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걸 우리는 확실히 알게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자, 그러니까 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걸 말씀의 기록대로 다 믿어진다 이거예요. 자, 그런 우리가 하나님이라니 능히 할 수 있잖아요. 그죠? 하나님은 세상에 못하는 게 없어. 어떤 분인지 아니까 우리가 성경이 믿어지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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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런 하나님을 자, 우리는 자, 이렇게 또 할 수 있구나라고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 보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라 했어요.
아멘.
베드로후서 1장 20절의 말씀에 보면 먼저 알 것은 성경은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게 아니고 21절의 말씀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래요. 뭘로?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아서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이니. 자, 그러면 이 성경에 나오는 예언의 말씀들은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다 저렇게 하신다 말이 아니에요. 자, 그러면 사람의 뜻이 아니고 오로지 뭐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아서 하나님께서 말을 하고 있어요. 저도 이제 기도를 하다 보면 이제 오늘은 어떤 설교를 할까라고 이렇게 저렇게 하다 보면 자, 성령님께서 감동을 주셔갖고 말씀이 막 떠올라.
아멘. 아멘.
그러면 저는 또 그걸 까먹으면 안 되잖아. 우리는 또 돌아서면 까먹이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제 막 적는 거야. 그래서 그 성령님께서 이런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요한복음 5장 39절에 보면 너희가 성경에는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자, 곧 누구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다 라고 했어요.
아멘.
아멘. 자, 누가복음 24절 27절에 보면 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이 선바의 자기에 관한 예수님에 관한, 자기에 관한, 누구에 관한? 예수님에 관한 자세한 설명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예수님. 아멘.
자, 누가복음 24장 44절 말씀은, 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을 선지자의 글과 시편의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니라.
아멘.
자, 이 구절을 보면 아주 정리를 잘 해놨어요. 그야 모든 성경이 예수님이 다 인정하셨잖아요. 이제 인간이 한 게 아니고 예수님이 다 인정하셨어. 모세의 오경도 비롯해서 선지자의 글과 시편의 말씀 다 누가 인정했다고요? 예수님이.
예수님. 아멘.
자, 근데 이 말씀 안에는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한 게, 자, 이루어져야 하리라 했는데, 자, 구약은 장차 오실 예수님을 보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신약은 그 말씀대로 이 세상에 오신 예수님이라고 이제 구별되죠. 자, 그러면 구약은 아까 뭐라 했어요? 장차 오실 메시아. 자, 예수님에 대한 선지자들을 통해서 주의 종들을 통해 여러 가지 말씀을 해주셨는데, 신약은 예수님이 오셔갖고 그대로 이루었어요. 자, 그대로 이루다 보니까 성경의 권위를 우리가 그대로 뭐 해야 된다? 믿으면 돼요.
믿어요. 아멘.
자, 이제는 믿기만 하면 돼요.
아멘.
자, 그래서 안 믿어져. 계속 읽어. 또 안 믿어져. 또 읽어. 안 믿어져. 또 읽어. 언제까지 읽어야 돼요?
믿어질 때까지.
성령님이 깨달음을 주실 때까지.
아멘.
믿어질 때까지 읽으시면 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자, 우리가 이걸 가지고, 자, 성경의 말씀을 가지고 딴소리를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제 안 되는 거예요. 왜냐? 우리는 거듭난 사람이니까.
아멘.
자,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걸 내가 잠깐 짚어볼게요. 창세기 1장 1절의 말씀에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자, 믿어지는 거요? 안 믿어지는 거요? 자, 하나님이니까 가능한 거예요.
믿어져요. 아멘.
자, 창세기 1장 31절에 보면, 자, 모든 것을 보시니 심히 좋았더라 했어요.
아멘.
자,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라. 그러면 6일 만에 모든 천지 창조를 창조하셨어요. 그죠?
아멘.
6일 만에. 자, 이걸 믿어지면 아멘?
아멘.
아멘. 자, 창세기 1장 3절에 보면 빛이 있으라 하니까 빛이 있었어요. 자, 빛이 있으라 라고 하니까 무슨 마술쟁이도 아니고 빛이 있으라 하니까 세상 사람들은 믿어요, 안 믿어요? 안 믿어.
말도 안 되는 소리다 그래요. 근데 우리는 자, 하나님이 전능하신 분이니까 빛이 있으라 하면 빛이 생긴 걸 믿는다, 안 믿는다?
믿는다.
아멘. 자, 우리는 어떤 사람? 거듭난 사람.
거듭난 사람.
자, 요한복음 11장 17절에 보면 나사로가 무덤에서 죽은 지가 나흘이 됐어요. 예수님은 뭐라 했어요? 나사로야 일어나라 하니까 일어났어요.
일어나라.
그죠?
아멘.
하나님이니까 어떻게 한다? 가능하다.
가능하다.
자, 요한복음 11장 20절에 25절에 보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라고 했어요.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자, 그래서 마가복음 4장 39절에 보면 풍랑이 치는 바다를 예수님이 잠재웠어요. 그죠? 자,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해지더라. 누가복음 8장 24절에 보면 제자들이 나와 예수님을 깨어요. 주여 주여 내가 죽겠나이다 하니까 예수님이 뭐라 했어요? 바람과 물을 꾸짖었대. 야, 너 조용해 하니까 바람과 비가 잔잔해졌다 이 말이에요. 누니까 하나님이니까 가능하다. 예, 아멘.
아멘.
자, 풍랑이 일어난 바다에서 자, 잔잔해져 하니까 잔잔해진 걸 우리는 믿으시면 바래요.
아멘.
자, 마태복음 1장 18절에는 자, 성령으로 잉태된 게 나와요. 자, 누가 그래요? 아, 성령으로 잉태된 걸 어떻게 믿냐? 요셉도 가만히 있는데 자기가 왜 참여해요? 그죠? 성령으로 잉태됐다는데. 예. 그래서 동정녀의 탄생이 나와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동정녀 마리아께서 예수님을 탄생시켰어요.
아멘.
하나님이니까 능히 할 수 있다. 아멘.
아멘.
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아는 사람은 성경이 그냥 다 믿어지는 거예요. 자, 그냥 믿어지는 거예요.
아멘. 아멘.
자, 그래서 자, 예수님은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아무도 없댔습니다. 아멘.
아멘.
예, 자, 기도하겠습니다. 자, 몸이 아파서 오신 분은 아픈 데 손을 얹어주시고, 마음이 고통스러운 분은 가슴에 손을 얹어주시고, 문제가 있는 분도 자, 가슴에 손을 얹어주시면 제가 기도해 드릴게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의 치료와 용서를 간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피를 흘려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피와 용서를 구합니다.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보혈의 능력으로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축복받고 천국 가는 길이 성령의 권능을 받고 거듭 태어나길 길이라 하였습니다. 예수님 성령으로 말미암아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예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거룩하지 못하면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의롭지 못하면 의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되지 못하면 참되게 만들어 주시옵시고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닮은 모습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육체가 아프신 분은 아픈 데 손을 얹었습니다. 마음에 상처 입은 사람은 마음에 손을 얹었습니다. 이 시간 고귀한 예수님의 이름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 아버지 육신의 병든 자를 고쳐 주시옵소서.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고쳐 주시옵소서. 주의 그 보배로운 피와 권세가 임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질병의 원인은 멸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고통은 뿌리채 뽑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시여, 믿는 자들에게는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고 하신 예수님, 아픈 곳에 손을 얹었습니다. 마음에 상처가 있는 분은 가슴에 손을 얹었습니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모두 치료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앞에 펼쳐놓고 주의 손길이 다 깨끗이 치료하여 새롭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점이 있습니다. 가정의 생활의 문제점, 개인의 문제점, 자녀의 문제점, 사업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오늘 주 앞에 내려놓고 기도드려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여, 이 문제를 받아주시옵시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께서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희귀하고 위대한 능력으로 말미암아 모든 문제들을 해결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도록 거룩하신 아버지여 축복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영화로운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수 이름으로 우리에게 기도 응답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상처 입은 우리들을 고쳐주셨음을 감사합니다. 사랑과 은혜와 자비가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시여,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치료받기 원합니다. 회복되기 원합니다. 내 마음의 절망과 내 마음의 상처와 모든 육신의 모든 고통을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두려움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육신의 질병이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질병은 묶음받고 떠나갈지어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질병은 정상적으로 회복될지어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고통은 정상적으로 회복될지어다. 모든 마음의 병에서 새롭게 고침을 받을지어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가정의 복이 임할지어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가정의 복이, 직장의 복이, 사업의 복이 임할지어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기도의 복이 주의 뜻 가운데 응답될지어다. 기대하고 구원받을 줄 믿어라. 감사하고 사랑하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려옵니다. 아멘.
할렐루야.